안녕하세요, 훈스입니다. 이번에는 레트롤링 영상을 제가 구독자님, 림파이터님과 한민우님께 영상을 제공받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여러 레트로 제품들이 많네요. 만화책하고 비디오, 그리고 음반, 그리고 게임기, 게임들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준비 단계에 있는 영상들인데 카세트 테이프도 보이고요. 여러 가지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한번 싹 훑어보고 또 제가 멘트 할 거 있으면 또 멘트 이렇게 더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둘러보시죠. 옛날 그 시절에 즐겼던 프라모델이나 뭐 그런 것들, 미니 게임기, 그리고 옛날 그 시절 때 나왔던 레보드 태권브이가라는 거나 뭐 독수리 오형제, 여러 피규어들, 그리고 가면 이런 것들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좀 많이 신기합니다. 그 옛날에 즐겼던 각종 게임기들, 그리고 게임 CD들, 이제 또 레트로 제품들을 파는 그 곳인 것 같거든요. 게임 CD도 보이고, 그리고 이런 만화책, 게임기, 뭐 게임보이, 게임보이 어드밴스 이런 것들도 많이 이제 판매가 되게끔 가지고 나오셔서, 셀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셔서 이렇게 판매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와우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직접 참여했으면 많은 게임들을 사고 이렇게 보고 구경했을 텐데 많이 아쉽습니다. 아까 직접 가지를 못해가지고
준비 못해요.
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구경할 수 있어서 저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이것도 그냥 이거 넣으면 되는 거죠? 그 음반. 아, 예. 이거는 게임보이 칼라 전용 배터리 만드신 거랑 호환이 되나요?
네. 그거는 다 되죠. 원래 이 용품은 나왔으니까 백라이트는 상관없어요.
뭐 게임보이 칼라랑 이거랑 다 되니까 요거는 어차피 그러면 되고, 아, 이 둘 중에 뭐가
저기 아예 이분한테, 이 판매자분한테 제가 연락을 드리려고. 아예 그냥 가격을 안 붙여주고
이제슬 제가 좋아하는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들이 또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한정판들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또 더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 이 북미판 팩들 같은데, 그리고 일본판 팩들, 8비트 패미콤 팩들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고요. 저는 플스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플스 게임들이 이렇게 좀 집어 영상에 있는 게 보고 싶긴 하네요. 그리고 스위치 게임들도 보이고, 여러 신기한 게임들이 많이 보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1도 보이네요. 제가 좋아하는 플레이스테이션 1도 보이고, 스위치 컨트롤러도 보이는 것 같고요. 나름 저렴한 것 같기도 하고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. 가격대는 비싼지 괜찮은 건지 저렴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게임기 같은 경우는 프라모델 같은 것도 좀 보이네요. 그리고 여타 이제 게임기들도 보이고요. PSP 비타 파이널 판타지 한정판도 보이네요. 그리고 노부타 태권브이도 보이고 피규어, 여러 피규어들 이런 것들도 보이고요. 그리고 여러 뭐 책자나 뭐 이런 것들도 보이고, 참 신기한 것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카카오톡 캐릭터도 보이고 여러 가지 스티커나 이런 음반 이런 것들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옛날 영화 포스터 같은 것도 보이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시연할 수 있는 게임기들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. 메가드라이브도 보이고, 그리고 여타 이제 그 게임기 연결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보이고, 괜찮은 이런 거 한번 가서 즐겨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, 오, 이거 8비트 게임들이랑 스위치, 플스3, 이제 플스3 게임들이 이제 나오네요. 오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제가 풀빠다 보니까 플스2, 플스2, 플스3 게임들 이런 거 나오면 좀 좋은 것 같아요. 8비트 게임들이나 비타 이런 게임들은 더 좋긴 한데, 8비트 게임들이나 이런 건 잘 모르니까 그렇고, 요거는 또 스트리트 파이터가 또 희한하게 되어 이렇게 저렇게 해서 플레이 해보라고 나와 있는 게 있네요. 플레이 할 수 있게끔 접이식 게임기들이나 그런 것들 시연해 볼 수 있게끔 마련되어 있고, 게임들 시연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와, 무게다림도 있네요. 좋습니다. 신기하긴 하네요. 이런 게임기들, 그리고 이런 게임기들 알록달록한 것들도 있고 좀 신기방통합니다. 팩트도 다르네요. 그리고 또 이런 게임기들 이렇게 포장해서 파는 것들도 보이고, DS도 보이고, 그리고 알팩들도 보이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플스 타이틀들이 비타 타이틀들이 보인 것 같은데 많이는 없지만 파이널 판타지 어드벤처스는 좀 땡기긴 합니다. 오, 메가 세가 새턴 CD랑 뭐 그런 것들이 보이네요. 플스1 CD는 안 보이나요? 플스1 CD, 드디어 나왔습니다. 플스1 CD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래 직접 가서 하나하나 골라서 보고 찾아보고 하고 싶다. 정말 진짜 못 간 게 좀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도 볼 수 있어서 좀 좋았다고 생각이 좋은 것 같긴 하네요. 요거는 이제 음반들 OST들인 것 같아요. OST들인 것 같고, 요거는 게임들인 것 같은데, CD, PC 엔진 뭐 그런 건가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래도 많이 못 가져가요.
세리알베, 레리알베. 이게 안 팔리네?
별이요? 네, 별 높은 걸로. 하나, 네, 하나, 둘, 셋. 세 개. 아, 승리했습니다. 상품 아무거나 하나 가져가시면 됩니다. 네.
아니, 제가 가게 알려드릴게요. 한번 오셔도 되는데.
아, 저는 대구에 있어가지고 잘 가지고 못해서.
그 1시부터 어디서 받아요?
집에서 연결하는 거.
요런 또 격투대회도 또 하네요. 열리네요. 전에 제가 2019년도였나? 그때 마지막으로 레트롤링 열렸을 때 제가 겨울에 가서 요 격투대회 스트리트 파이터를 했었었거든요. 근데 뭐 첫 판에 떨어지고 말았지만 그래도 요런 또 행사를 또 하게 되네요. 이분 유튜버 세오님이랑 또 각종님도 나오시고 또 대회도 같이 이렇게 대전도 하시네요. 요런 것도 재밌게 보고 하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. 뭐 누가 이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런 이벤트도 있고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레트롤링 다음에는 또 가을에도 또 열린다고 하는 소문이 있던데 그때는 참여해서 저도 가서 좀 구경도 하고 뭐 이래저래 좀 사람들도 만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